그 옛날에 그 개그맨들이 그 뭐 봉숭아학당이랑 했을 때 꼭 그렇게 영구 맹구 흉내내고 그러잖아요. 근데 그런 게 이제 현대 시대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느린 학습자라고 표현을 합니다. 경계성 지능 장애를 갖고 있는, 하지만 조금만 치료해주면 아, 일반인처럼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인 친구들이 열 명 중에 두세 명이에요. 근데 이게 방치가 되어 있고 치료시설은 계속 부족하죠. 그래서 이런 서비스를 좀 대중화하고, 그리고 이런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전문가를 양성하고 그분들을 대상으로 사회 서비스하는 그런 사회적 협동조합이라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통합교육을 하잖아요, 학교에서는요. 그러면 꼭 두세 명씩 이게 느린 학습자들이 생기게 마련인데, 이 느린 학습자들이 그 계속 느려진단 말입니다. 숫자를 못 읽어서 시간을 못 읽고 약속을 못 지키고 대인관계가 멀어지면서 사회성도 떨어지고 그러면서 그냥 쭉 주저앉아 버린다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갖고 있는 사회적 가치는 그런 통합교육의 이 시대에 우리 이 친구들이 뒤처지지 않고 사회 구성원으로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저희들이 이루고 싶은 사회적 목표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조그만 투자 받아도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포맷은 이미 다 정해져 있었거든요. 근데 예산에서 딱 탈락하고 나서 왜 탈락했는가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후원을 해달라고 임팩트를 했더라고요. 이 컨설팅을 받으면서 많은 공부가 됐고요. 이번에 잘 안 되더라도 공부한 걸 토대로 예, 좀 구체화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